교회 앞에 주로 요즘은 서 있는 걸 하다가 오랜만에 이제 명함을 들고 나갔는데 돌아다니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많이 걸으니까 운동도 되고 <laughs> 오랜만에 걷기 운동도 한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자유로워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음대로 이곳도 가보고 저곳도 가보고 이제 부담 없이 이따 읽어보세요. 나중에 시간 날 때 읽어보세요. 이러면서 주니까 나도 편하고 그 사람들도 생각보다 잘 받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느낀 거는 그래도 대전이 많이 복음화됐다는 거, 많은 그래도 대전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참 많구나를 또 한번 느꼈습니다. 이제 좀 얘기를 했던 사람은 두 사람인데, 한 분은 병원 갔다 온다고 아파트 들어가는데 이제 이거 무슨 내용인지 잘 몰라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메시지 조금 했는데 들어가면서 근데 내가 잘 안 들린다고 <laughs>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고 나왔고, 또 한 군데는 저쪽 큰 다리인데 그게 이렇게 고가도로 밑인가 본데 거기에 이게 운동기구가 다 있더라고요. 밑에 고가도로 밑에다 운동기구를 해놔서 노인들이 거기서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앉아 계신 할아버지 옆에 앉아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 자기는 신을 안 믿는다고, 신은 없다 이러길래 그렇다면 영혼이 있는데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것도 없다고 그러길래 제가 이제 그 큰오빠 제자 중에서 무당된 거 그런 거 얘기를 하면서 그런 사람이 있다, 그러니까 영혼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 사람은 10만 명 중에 한 명 정도 있을 거다 뭐 이러면서 또 딴 사람이 와가지고 이 하나님이 아니라 뭣도 있고 뭣도 있고 그래 다 사람마다 자기가 아는 것을 믿고 사는데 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을 많이 체험했기 때문에 너무 확실히 하나님 계신 것을 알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 보여서 안 믿기 때문에 제가 믿는 하나님을 전하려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는 거라고. 근데 이제 거기 할아버지들 대부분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약간 이제 거부하는 식의 생각이라 좀 얘기하다가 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걸렸던 것이 여기 태평 아파트 모퉁이 시장 들어가는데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에 이렇게 상을 차려놓고 책자 다 있고 그래 쭉 둘러서서 기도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교회에서 나와서 하나 하고서 이렇게 내용을 봤더니 신천지예요. 신천지가 전도 시작하면서 둘러서서 기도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고 또 이제 시장 입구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 있어서 지금 저기 무슨 행사예요? 그랬더니 가보래요. 누구 왔다고. 근데 대통령 부인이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 쫙 몰려 있더라고요.
그래요?
그래서 그 입구에서 나오는 사람 몇 사람 이렇게 명함 주고 그리고 왔는데 하여간 그 신천지를 다시 오면서 지나면서 차 좀 한 잔 마시고 가라고 나를 권하는데 <laughs> 그냥 오면서 되게 가슴이 무척 아프더라고요. 저렇게 더 열심히들 하는데 우리가 좀 너무 잠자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